I saw you last night with somebody else. I don't know why I haven't found somebody else to replace you. 'Cause I still dream of you. Yeah, yeah. You will at midnight in midtown. We only lasted for a while, but it was alright.
이 브이넥 조끼 기억하시죠?
Mm, yeah. Remember how we used to talk for hours? Now I know nothing about you and it's fucked up. Yeah.
브이넥 조끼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진짜 많으신데, 브이넥 조끼를 이렇게 기본 유튜브 영상들이 많아요. 그래서 굳이 똑같은 영상을 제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기본 브이넥 조끼는 하지 않고 여기에 무늬를 넣고 싶어서 무늬를 넣어서 무늬로 뜨고 싶은 사람들은 그렇게 뜨고, 이렇게 기본으로 뜨시고 싶으신 분들은 또 기본으로 뜨시는 그런 조끼를 어, 계속 연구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미 한 브이넥 조끼 지금 한 세 개 푼 것 같아. <laughs> 음, 했다가 아, 이런 느낌 아니야, 내가 원하던 느낌 아니야, 뭐 풀고 또 하고 계속 그걸 반복하다가 지금 새로운 또 무늬를 이용해서 브이넥 조끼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줄무늬 같은 얇은 꽈배기 무늬가 들어가는 친구예요. 얘도 근데 사실 몰라요, 어떻게 될지. <laughs> 이런 영상을 내가 한 지금 몇 번 찍고 있는 것 같아. 어, 제가 추구하는 거는 우선 일 번이 쉽고 이 번이 변형이 쉬운 그, 그거를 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세, 세 번째가 남녀노소 다 입을 수 있는 거, 그런 이제 레시피를 만들고 싶었어요. 연구를 하다가 지금 요 무늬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제발 이번엔 성공하기를 <laughs> 막 이러면서 하고 있어요. 막 이런 무늬도 떠보고 저런 무늬도 떠보고 게이지 작업하다가 요런 무늬로 이제 결론을 내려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예쁘게 잘 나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요 꽈배기 무늬를 조절하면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도 있고, 요 메리야스 뜨기로 사이즈를 조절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음, 사이즈 조절이 조금 쉽도록 지금 연구를 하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실은 아마 니픽스 사실 때 많이 사셨을 것 같아요. 브라바 백 퍼센트 프리미엄 아크릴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만큼 뜨는데 한 볼 정도 사용했거든요. 근데 얘가 원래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길쭉하게. 근데 뜨면 뜰수록 애가 이렇게 <laughs> 찐빵처럼 돼요. 그래서 실 풀 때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찐빵처럼 이렇게 돼요.
힘이 없어져 점점. 회색인데 옅은 회색? 근데 자세히 보시면 약간 멜란지처럼 살짝 섞여 있어요, 색깔들이. 그래서 어, 뜨니까 생각보다 이제 예쁘더라고요. 요 실이 음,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럽고 음, 그런 거 되게 좋은데 살짝 미끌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 대신 광택이 막 엄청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요걸로 한번 떠보고 굵은 실로도 한번 떠보려고요. 조금 더 굵은 실. 저는 지금 오 밀리미터 바늘을 메인으로 쓰고 있는데 조금 더 굵은 실로 어, 이 무늬 꽈배기를 뭐 세 개로 바꾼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조절해서 봄에 입기 좋은 색깔 있잖아요. 봄에 원피스 같은 거 입고 위에 이렇게 딱 걸치거나 반팔 티셔츠 입고 위에 이렇게 딱 걸치거나 그럴 수 있도록 어, 조금 굵은 실로도 한번 떠보려고요. 어, 뜨는 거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제가 최대한 꽈배기를 적게 꼭 꼬고 싶어가지고 계속 연구를 했어요. 한 세 번째 실패하고 나니까 음, 이게 내 마음에 쏙 들게 만들기 진짜 어렵다. 그동안은 운이 좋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도 사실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예쁜데 몰라요. 근데 또 다 떠서 세탁까지 하고 입어봐야 결정이 날 것 같고 이 영상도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요. <laughs> 그래서 그냥 한번 찍어봅니다. 제가 사실 이제 곧 출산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마음이 조금 급했어요. 근데 계속 이제 이렇게 실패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현타가 오는 거예요. <laughs> 이제 마음이 급할 때는 아, 빨리빨리 해서 좀 여러 개 만들어 놔야지 막 이런 마음이 막 급해가지고 생겼는데 한 개, 두 개 실패하고 나니까 점점 시간이 막 촉박해지잖아요. 막 그러니 오히려 이렇게 뭔가 놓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요, 요즘은 막 그렇게 급하게 마음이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좀 계속 쉬어가면서 하고 있고, 음. 제가 지금 브이넥 조끼 마무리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쓰는 실이 아크릴 백 퍼센트 실이잖아요. 어, 실은 되게 좋아요. 좋은데 이게 뜨는 동안 손이 너무 막 건조해지는 거예요. 얘 실이 내 손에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기름기를 다 뺏어간다고 해야 되나? <laughs> 어, 핸드크림을 막 계속 바르는데도 뭔가 아, 계속 실, 손이 건조해지고 이걸 빨리 끝내고 울실을 잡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울은 이렇게 뜨면 손이 되게 촉촉해지고 얘는 되게 뽀득뽀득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실이에요. 근데 제가 또 이거를 하, 정말 멍청한 실수를 했지 뭐예요. 이게 바늘이 두 개잖아 이렇게. 근데 이쪽 바늘과 이쪽 바늘을 다른 호수로 뜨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저는 분명히 오 밀리미터로 게이지를 내고 오 밀리미터로 이제 사이즈 계산을 다 해가지고 그 사이즈에 맞춰서 떴는데, 아, 계속 뜨면 뜰수록 이게 조금, 아, 뭔가 사이즈가 좀 작지? 계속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편물을 이렇게 이쪽 바늘로 막 가져올 때 여기가 계속 걸리는 거예요. 빡빡한 느낌이랄까? 아, 그래서 아, 왜 이러지? 이러면서 막 <laughs> 일찍 알아챘어야 되는 건데, 아, 우리에게 중요한 바늘은 이쪽 바늘이에요. 이 바늘이 거의 사이즈를 결정을 하거든요. 이쪽 바늘은 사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제가 그 한 치수 작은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을 하필 이쪽 바늘에 끼우고 있었던 거죠. 아, 정말. 그러니까 제 편물은 오 밀리미터가 아닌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에 맞춰서 편물이 나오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실수 하-, 하시죠? 가끔? 음. 저도 맨날 자주 해요, 사실. 근데 아, 이번에는 좀, 좀 속상하더라고요. 제가 조끼를 지금 몇 번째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풀고 뜨고 풀고 뜨고 하는 과정에서 이 조끼는 조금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잘 떠, 잘 떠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뜨면 좋겠다 막 이 생각하면서 엄청 막 기분 좋게 작업하고 있었는데, 아, 막 고무단을 바꾸려고 고무단 한 치수 작은 바늘을 뜨잖아요. 바늘을 막 찾는데 어, 바늘이 없는 거예요. 어, 왜 사 점 오 바늘이 없지? 하면서 <laughs> 아무리 찾아도 사 점 오 바늘이 없어. 근데 순간 그때 등골이 오싹하면서 <laughs> 등골이 오싹하면서 어, 설마 내가 지금 꽂혀있는 이 바늘이 사 점 오인가? 막 이러면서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사 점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편물을 사 점 오로 뜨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뜨면서 제가 몇 번 입어봤는데 좀 작, 그러니까 내가 예상했던 사이즈, 그러니까 게이지를 통해서 예상했던 사이즈보다 뭔가 좀 작은 느낌인 거예요. 어, 그래서 왜 이러지? 막 약간 이런 생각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한 치수 작은 바늘로 뜨고 있었던 거죠, 제가.
지금 얘를 막 다 풀까 하다가 우선 한번 세탁해보자. 세탁해서 블로킹을 한번 해보자. 약간 이런 생각이에요, 지금. 근데 제가 지금 무늬가 들어가 있는 옷을 뜨잖아요. 근데 얘가 이렇게 원래 세탁을 하면 늘어나거든요. 근데 제가 이 실을 게이지 작업을 해봤는데 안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사이즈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작기 때문에 더 블로킹을 통해서 조금 변형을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 단계까지 왔고
I saw you last night with somebody else. I don't know why I haven't found somebody else to replace you. 'Cause I still dream of you. Yeah, yeah. You will at midnight in midtown. We only last for
브이넥 조끼는 완성되었고 지금 세탁하러 갑니다. 우선 세탁을 하고 왔습니다. 어, 전혀 변함이 없어 보이네요. 블로킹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블로킹을 해서 살아야 될 텐데. 저는 블로킹할 때 이런 거 사용하거든요. 다이소에 가면 약간 퍼즐 매트? 요런 거 팔아요. 필요한 만큼만 이제 조립해서 쓰면 돼서 이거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우선 네 개는 필요할 것 같아서.
We kissed tonight. I don't wanna know you. You
그리고 이런 핀으로 꽂아주시면 돼요.
mess me up. Three nights I spent alone in my bedroom floor, crying over you. What the fuck is that about? Yeah, blame it on me.
요대로 말려볼게요. 블로킹 한 대로 마, 마른다면 내가 예상했던 가슴둘레가 나올까? 어, 네. 제가 예상했던 가슴둘레가 나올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실은 아크릴 실이라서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대로 한번 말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가 이 아이거든요. 브이넥 조끼인데 되게 간단한 무늬를 넣어봤어요. 이런 줄무늬 같은 느낌? 간단한 무늬인데 음, 예뻐요. 저는 제가 이제 원피스 같은 걸 좋아하기 때문에 원피스 같은 거랑 입고 싶어서 이렇게 좀 짧게 떴어요. 음, 남녀노소 누구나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뜰 때, 어, 사이즈 미스를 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딱 붙어서, 근데 풀까 말까 고민하다가, 근데, 어, 애기 낳고 배 들어가겠죠? 배 좀 들어가면 예쁘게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풀진 않았어요. 핏은 예뻤거든요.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뜨고 있는데 지금 무늬는 똑같아요. 무늬는 똑같고, 어, 그 대신 얘가 게이지가 훨씬 커요. 얘는 제가 사 점 오 밀리미터로 떴고, 원래는 오 밀리미터를 <laughs> 오 밀리미터를 생각하고 떴지만 저의 바늘 착오로 사 점 오 밀리미터로 떠졌고 얘는 오 점 오 밀리미터로 뜨고 있어요. 얘 색깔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지금 조금 진하게 나와요. 저희가 지금 거울 있는 곳이 역광이라서 조금 진하게 나오는데 원래는 이런 약간 팍, 박시한 핏, 핏을 원했거든요. 얘는 지금 완전 핏대요. <laughs> 그래서 지금 못 입어. 근데 이 느낌 제가 원했어요. 너무 예뻐. 아, 지금 이거 느낌 너무 예쁘죠? 입었는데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네, 지금 여기 제, 제 배. <laughs> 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양쪽 팔 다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다. 아, 저는 핏이 예쁘게 나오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입었을 때 날씬해 보여, 보이고, 어, 좀 저는 약간 그렇기를 원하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조금 더 뭔가 예쁘고 날씬해 보이는 게 우리가 옷을 입는 좀 그런 재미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임신 중이라서 살이 엄청 많이 쪄 찌고 제가 지금 거의 한 십삼 킬로그램가 쪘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렇게 찌고 하지만, 어, 어떤 옷을 입었을 때 <laughs> 저 예뻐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니트 옷이 그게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핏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 많이 기다려주시는 분들 엄청 많으셨거든요. 기본 조끼라서 사실 응용만 하면 얘, 얘를 얘로 변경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그냥 기본 조끼 올려드리는 것보다는 조금 무늬를 넣어서 올려드리는 게, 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어서, 어, 무늬를 조금 넣어봤어요. 심플한데 남녀노소 누구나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선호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구실의 아크릴 모헤어를 이용해서 뜨고 뜬 거예요. 얘를 두 겹. 요거 언박싱 영상도 제가 여기 링크 여긴가? 여긴가? 어딘가에 달아 놓을게요. 얘를 두 겹 잡고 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생각했던 핏은 이런 핏이에요. 약간 낙낙한 핏. 아시죠? 얘는 아직 덜 떴어요, 여러분. 제가 아직 길게 뜰까 지금 좀 고민하는 시점이라서 지금 아직 덜 뜬 상태로 그냥 입은, 입은 거예요. 여기 이렇게 줄 연장해가지고 입고 있는 거고, 얘는 그냥 짧게 입고 싶어서 다 뜬, 아까 보여드린 캐거든요, 조끼. 얘는 신축성이 진짜 엄청나거든요. 블로킹을 해도 늘어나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얘는 요렇게 조금 핏되는 느낌의 조끼가 됐어요. 그리고 무늬도 네 줄. 근데 얘는 무늬는 세 개.
세 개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변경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같은 디자인인데도 요 무늬 개수를 변경하거나 요 메리아스를 변경하셔서 어, 사이즈 조절을 하시면 돼요. 어떤 게이지든 어떤 사이즈든 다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저는 꼭 이 실과 이 게이지를 맞추세요 라고 하는, 어, 그럴 수밖에 없는 도안들이 있어요. 있어요. 정말 무늬가 들어간다거나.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조금 최대한 그래도 응용하면 사이즈를 변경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거기에 맞는 디자인, 그러니까 레시피를 만들고 싶은 거, 싶거든요. 지금 제가 이거를 다시 뜬 이유도 이렇게 변경할 수 있다라는 느낌을 알려드리고 싶어서였어요. 탑다운이기 때문에 뭐 길이는 원하시는 대로 뜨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지금 길게 뜰지 요거 조금 짧게 뜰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뭐 실과 이런 것만 잘 조절하면 남자 사이즈도, 남자 옷도 떠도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 옷도 당연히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이즈 조절하는 방법 다 영상에 넣어 놓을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본인이 뜨고자 하시는 이제 그 사이즈에 맞춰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신축성이 진짜 막 이렇게 조여지는 옷이 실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뭐라고 해요? 얘도 늘어나긴 하는데 이 무늬 자체가 살아있어요. 그쵸? 근데 얘는 이렇게 모이는. 근데 사실 자세히 보시면 제가 무늬가 이렇게 얼기설기되게 <laughs> 나름 디자인을 했는데 어, 이 실은 거의 보이지 않아요. <laughs> 꽈배기가 들어갔나? 막 이 정도 기분이야 지금. 보면 꽈배기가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 사실 꽈배기 넣기 귀찮다 하시면 그냥 메리아스 줄무늬로만 들어가도 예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진짜 많이 문의 주시는 거, 브이넥 깊이. 제가 지금 하는 브이넥은 아마 거의 얕은 브이넥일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깊은 브이넥을 별로 안 좋아해요. 깊은 브이넥을 입을 때 안에 있는 옷에 영향을 너무 많이 미친다고 해야 되나? 네, 그래서 깊은 브이넥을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거의 요 정도 브이넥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딱 지금 요 정도, 얘도 딱 요 정도. 저는 아마 함께뜨기나 이런 거 할 때, 어, 요 정도 깊이로 하는, 그러니까 두 단에 한 번씩 늘리는 요 레시피를 올릴 건데, 이게 싫으신 분들은 네 단에 한 번씩 해서 이렇게 깊게 브이넥을 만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하는 방법도 함께뜨기에 같이 올려드릴게요. 제가 촬영한, 함께뜨기 촬영한 실은 이 실이고요.
얘는 동일하게 떴다는 거. 음, 동일하게 떴고 실만 바뀌고 요 게, 실의 실이 바뀌니까 게이지가 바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게이지에 맞춰서 요 무늬만 네 개에서 세 개로 변경했고, 그리고 메리야스는 동일하게 들어갔어요. 아, 다, 요 다른 실로 뜨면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지금 급하게 뜨고 있습니다. 근데 이 핏이 제가 원하는 핏이었거든요. 음, 어깨 살짝 이렇게 내려오는 핏. 어깨 핏이랑 그리고 몸통에 뭐라고 해야 되지? 품! 요런 것들 딱 제가 원하는 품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쁘게 나와서 열심히 떠보려고요. 이거 색깔도 너무 예쁘죠? 봄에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죠? 모헤어 느낌이 너무 많이 나서 이 실로 제가 원래 가디건 뜨고 싶었는데 가디건을 뜨면 어, 봄에 못 입을 것 같은 거예요. 이게 너무 겨울 느낌 나는 실? 근데 조끼를 뜨니까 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편물 느낌은 이런 느낌이에요. 아크릴 모헤어라서 아마 세탁 후 변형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뜨고 편집해서 함께 뜨기도 곧 올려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Breaking my heart. You never even gave me everything you had. Oh, you kissed the night.